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말씀처럼 이 거룩한 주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우리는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고난주간 한 주간의 삶을 우리가 묵상하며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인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옆에 계신 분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서 말씀을 받겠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끌려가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서 말씀을 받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끌려가셨습니다. 제가 이 소망교회 부속에 있는 소망수양관이라고 곤지암 쪽에 있는데 소망수양관 담당 목회를 제가 감당을 좀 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한 4, 5년 정도를 수양관에서 하루에 3번씩 예배를 인도하고, 그리고 거기 오는 소망동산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돌아가신 분들 장례를 치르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 추모 공간이 있는데 그곳에서 마지막 2장 예배를 적게는 하루에 2번, 많게는 대여섯 번씩도 하나님 앞에 늘 장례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많은 경험과 또 많은 체험을 경험했는데, 특별히 곤지암 쪽에 가면은 굉장히 유명한 음식이 있어요. 혹시 뭔지 아세요? 예, 곤지암이 어딘지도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곤지암은 저기 경기도 광주 옆에 있습니다. 곤지암 딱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뭐를 제일 많이 생각하냐면 소머리국밥을 제일 많이 생각해요. 우리 여러분 부산에 가면은 뭐 돼지국밥, 우리 거창하는 뭐가 유명하죠? 네, 뭐가 유명한 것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 각 지역마다 특색이 있는데 곤지암에 가면은 이 소머리국밥이 아주 유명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소머리국밥을 좀 자주 먹기도 하고 애용을 했는데, 그 소머리국밥을 거기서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거기에 도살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곤지암 쪽에 가다 보면 지금도 있는데 이 도살장이 이렇게 쭉 지금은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갔어요. 이 사람들이 이제 민원이 많아가지고. 근데 이제 그곳을 이렇게 가보면 소들이 이렇게 사방에서 이렇게 옵니다. 이 거창도 보니까 한우가 굉장히 유명하던데, 제가 어디를 갔다가 이렇게 오는데 앞에 소 한 마리가 다 차에 이렇게 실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 소가 안절부절 못하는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될지 묶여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막 방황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끌려가는 모습이죠. 근데 그 앞에 이제 나중에 이제 그런 도축장, 도살장으로 오게 되면 소가 실제로 이 닭똥 같은 눈물을 툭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자기가 죽는 걸 이제 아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가 죽고 나서 이제 우리가 먹게 되는 그러한 하나의 고기로 바뀌게 되는데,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 본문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는데, 그가 마치 어떠한 모습으로 기록되고 있냐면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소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개나 돼지도 마찬가지인데 짐승들도요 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은 없지만 짐승들도 혼이 있기 때문에 짐승들도 나름대로 사람과 약간 교통이 가능해요. 근데 이 어린 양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아주 연약합니다. 소는 그래도 등치라도 있잖아요. 그리고 소는 무엇인가 그래도 일을 하잖아요. 돼지도 무엇인가 사람들을 위하여서 늘 먹기만 하지만 그래도 일을 하잖아요. 무슨 사람에게 필요한 일을 하는데, 이 어린 양은 사실 양의 고기가 되기 전까지 털 깎는 거 외에는 사실 어린 양이 별 도움이 안 돼요. 왜냐하면은요, 이 어린 양은 말 그대로 눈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목자가 이렇게 와라 그래야지 갈 수 있어요. 눈이 안 좋으니까. 그래서 앞에 있는 양만 졸졸졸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앞에 있는 양이 만약에 낭떠러지로 떨어지잖아요. 그럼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99마리의 양 외에 잃어버린 하나의 양이라 그러잖아요. 그 양은 특별하게 이 눈이 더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또 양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리가 엄청 짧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을 가서 보면은요, 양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꼭 흰색 양만 있지 않아요. 근데 양들을 가만히 보면 다리가 참 짧아. 그래가지고 양들이 막 뛰어놀다가 자기들끼리 뛰어놀다가 벌러덩 하고 넘어지네? 그러면 그 양은 넘어져갖고 응매 응매 그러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빨리 일으켜 달라는 거죠. 양들이 다리가 짧아가지고 이렇게 별로 이렇게 누군가가 딱 일으켜주지 않으면은 힘을 못 써요. 이 양이라는 것은 눈도 나쁘지, 그것도 다리도 짧지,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양들은요 얼마나 연약한지 몰라요. 늑대가 와가지고요 다 잡아먹으려 그러면요 양들은 꼼짝도 없이 당합니다. 그렇게 연약한 존재가 양인데 그 중에서 어린 양은 얼마나 약하겠냐고요. 근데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죽기 위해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대요.
또 털 깎는 자 앞에서 양이 얼마나 순한지 잠잠한 양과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사야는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기원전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650년, 700여 년 전에 예언하는 선지자였어요. 근데 그 모습을 너무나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2절 말씀부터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어떤 모양도 없고 고운 모양도 없어요. 그리고 저같이 뭐도 없어요? 풍채도 없어요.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있다 없다? 없어요. 여러분들 가끔씩 보면은 무슨 예수님의 무슨 성화 그림이나 무슨 영상을 가끔씩 보면 아주 그냥 근엄하게 날씬하게 잘생긴 어떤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많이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요, 참 별 볼 일 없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의 모습이 3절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풍채도 없고 고운 모양도 없던 그가 사람들에게 무엇을 받냐면 멸시를 받습니다. 3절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여러분들, 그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 한 주간은 앞에 있는 이 현수막처럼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해 보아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았고 잠잠한 양과 같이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하였는가를 우리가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많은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간고를 겪고 침뱉음을 당하고 머리에 얻어맞음을 당하고 뺨을 맞으며 그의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써야 됐을까? 이유는 딱 한 가지. 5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5절 말씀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고 여기 앞에 현수막에도 나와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5절 말씀을 읽도록 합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네, 여기까지. 자, 그가 찔렸어요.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혔어요. 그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요? 우리의 허물 때문이에요. 그가 상함은, 그가 매를 맞음은 우리의 뭐 때문이라? 죄악 때문이래. 6절 말씀도 보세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엇을? 우리 모두의 무엇을? 죄악이에요. 죄악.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이렇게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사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매맞음과 채찍에 맞음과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수님의 매맞음이 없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의 죄악을 어떻게 하셨냐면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그 다음 말씀 보세요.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뭐하리로다? 담당하셨어요. 여러분들의 죄를 예수님께서 친히 담당하셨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이 시간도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12절 말씀도 보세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맨 후반절입니다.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마지막까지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시잖아요. 여러분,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4월 7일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데 이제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못 박히신 그 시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7마디를 하셔요. 우리가 가상칠언이라고 얘기하죠. 첫 번째 말이 무엇인 줄 아세요? 아버지여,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가 하는 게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여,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말씀 그대로예요. 범죄자를 위하여 뭐하였느니라? 기도하셨어요. 마지막까지 예수님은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들은 자기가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일곱 번째 말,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돌아가신 날이 바로 이번 주 4월 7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주간에는 특별히 하나님 앞에 이 고난 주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 어떠한 모습을 살아야 될 것인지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한 주간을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요, 우리 시찰에, 거창 시찰에 교회들이 모여가지고 연합 부흥회를 했어요. 우리 많은 성도들이 참석을 해주셨는데 부흥회 때 참 많은 은혜가 있었어요. 저는 그 가운데 마지막 날 들려주셨던 그 정 목사님의 하나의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날 오셨던 분들은 들으셨을 건데, 여러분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라는 복음성가 혹시 아세요?
모르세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한번 불러볼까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너무 쉽잖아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게 여러분들 어디서 나온 복음성가냐면 인도의 아쌈이라는 작은 동네에서 나왔던 복음성가예요. 여기는 선교사님이 들어가가지고 복음을 증거했는데 아무리 복음을 증거해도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어제도 어느 가정을 가서 전도를 하는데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믿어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동네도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가정에 딱 한 가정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그 한 가정만 딱 믿으니까 이제 동네에서 전부 다 모여가지고 뭐를 하냐면 회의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다른 이방 종교를 믿는다. 이 사람을 잡아 죽이자. 그러면서 동네 부족 회의가 열린 거예요. 그래서 그 가정을 불러서 그 동네의 마을의 동네 공간에 모이게 했어요. 거기에는 한 남편과 아내와 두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네 명을 다 세워놓고 인민재판을 하는 거예요. 여봐, 당신 이번 지금이라도 예수님 부인하며 예수님 안 믿겠다고 하면 당신을 살려줄 거야. 그러나 예수를 끝까지 믿겠다고 하면 당신을 죽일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동네 추장의 말이에요. 그 동네 추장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이 벌벌 떨었지만 그 가정은 이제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결단을 해야 되는 상황에 닥쳤습니다. 근데 이 가정의 이 가장이 그때 선교사님이 주셨던 말씀 하나가 탁 떠오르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지난주 우리가 받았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함께 말씀을 받도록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지난주 우리 말씀 받았던 말씀이에요. 아, 이 말씀이 탁 떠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순교하시는 분들 보면은요 마지막에 탁 떠오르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데반이 얼굴이 돌에 맞았지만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날 수 있었던 거예요. 순교는요 순간적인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마지막 죽음 앞에 있는 그 가장이 이 말씀이 탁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음과 같은 이 복음성가를 불렀다고 그래요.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자, 이 찬송가를 탁 부르니까 추장과 동네에 죽창을 든 탁 사람들이 이 죽창을 들고 두 아들을 찔러 죽인 거예요. 여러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녀가 자기 앞에서 죽어가는 거예요. 피를 철철 흘리면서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 추장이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당신 말이야, 아이들 죽었지. 이제 한 번 더 부인하면 당신의 부인을 죽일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이 가장이 다음과 같은 복음성가를 불렀다고 합니다. 불러보겠습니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복음성가를 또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추장과 거기 있는 무기를 든 사람들이 탁 창을 들어서 부인을 또 목을 향해서 탁 치는 거예요. 그 부인도 남편 앞에서 아이들과 함께 쓰러져 죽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가장에게 물어봅니다. 자, 이제 다 죽었다. 이제 당신 혼자 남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예수님 계속 믿을 거냐, 부인할 거냐? 이런 질문에 이 마지막 가장이 불렀던 가사가 이렇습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는 마음으로 불러봅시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는 이미 십자가를 보고 있는 거예요. 죽임당하신 예수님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등집니다. 나는 오직 십자가만 바라봅니다. 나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이미 못 박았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자 그가 죽임을 당해요. 결국은 그 복음성가가 이렇게 이렇게 넘어와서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부르게 된 복음성가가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왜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었기 때문에 종려주일이라 그래요. 그들이 외쳤던 것이 무엇이냐면 호산나 호산나라고 외쳤어요. 그 뜻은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로마로부터 우리 민족을 이제 주님께서 오셔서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왜 오셨어요?
로마로부터 그 나라를 해방시키기 위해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입성하신 이유는 죽기 위해 오셨어요. 도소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은 이 한 주간 오늘 바로 2000년 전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어요. 여러분들 예수님도 얼마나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하나님이셨잖아요. 근데 그가 나귀 새끼를 타고 그것도 죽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날이 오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한 주간을 살면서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오늘은 이 한 주간은 주님의 끌려가는 어린 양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 뜻과 더불어 고난에 동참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락을 그쳐야 됩니다. 여러분, 즐겨하던 것들 그치셔야 됩니다. 절제하셔야 됩니다. 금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특별히 특별 새벽 기도의 가운데 있는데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가수 복음성가를 참 좋아하는데 그 다윗과 요나단이 전태식 목사님이 이번에 새로운 곡을 한 곡을 발매를 하셨어요. 근데 그 곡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리는 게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급적이면 영상은 조금 안 들려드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시간도 설교 시간이 별로 안 길고 할 말씀도 많은데 굳이 영상을 보여줄 필요가 있을까 하는데 오늘은 특별히 고난주간이라서 여러분들 몇 년 전에 방영했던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예수님의 고난의 영화와 전태식 목사님의 어떤 가사가 어울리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제목은 조금 제목만 봐도 살벌합니다. 그의 살이 갈라진다라고 하는 그런 곡입니다. 뒤에 조금 음악을 불 좀 꺼주시고요. 우리 함께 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에 함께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의 살이 갈라진다. 그의 혈관이 터진다.
그의 뼈가 으스러지네, 으스러지네. 그의 살이 터짐으로 생명수가 흘러나와 목마른 자의 갈증을 풀어주네. 오 하나님, 하나님, 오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도 생명 주시기 원해서, 그렇게도 우릴 구하시기 원해서 그 고통 당했네. 그의 피가 흐름으로 속죄의 물이 되어 영혼의 더러움을 깨끗게 하네. 그의 살이 갈라질 때 창조주와 인간 사이 막힌 담이 무너지고 깨어지네. 오 하나님, 하나님, 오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도 생명 주시길 원해서, 그렇게도 우릴 구하시기 원해서, 그 고통 당했네. 오 하나님, 하나님, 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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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도 생명 주시길 원해서, 그렇게도 우릴 구하시길 원해서 그 고통 당했네.
불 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짧은 한 5분 정도의 우리 전 목사님의 그의 살이 갈라진다라고 하는 복음성가와 그리고 영상을 잠깐 보셨는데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죽으심은 그냥 어떤 먼 이웃 나라의 어떤 한 젊은 청년의 죽음이 아닙니다. 그의 못 박히심은 많은 죄수들이 십자가에 못 박혔던 그러한 죄수의 죽음이 아닙니다. 그는 온 인류의 죄악을 담당하시기 위하여, 온 인류의 죄를 위하여서 죄 없는 어린 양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입니다. 여러분들, 이 한 주간은 여러분들의 일년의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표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중심의 핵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핵이라는 게 없으면 그 모든 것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교회에도 중요한 항존직이 있으므로 그 교회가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 1년 365일 가운데 이 일주일이라는 시간은 다음 주일 부활주일까지 일주일이라는 시간은 정말로 중요한 신앙의 가장 중요한 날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선포하고 제가 1년에 두 번은 꼭 중요한 날을 여기는 이유는 여러분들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죄 때문이에요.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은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었던 죄 때문에 그렇게 예수님은 못 박히신 겁니다. 여러분, 다른 거를 하지 말고 이 한 주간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무엇으로 동참하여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들 다른 날은 못 나오셔도 여러분들 이 한 주간은 나오셔야 돼요. 날씨가 이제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제가 1월 달에 새벽 예배를 선포할 때는 눈도 막 오고 추웠어요. 그래서 제가 나오면 나오고 못 나오면 못 나온다 생각을 했지만 여러분이 고난주간은 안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나올 수 있잖아요. 오늘도 아침에 우리 교회는 한 20여 명 되는데 9명이 나왔어요. 저는 마음에 희망을 가집니다. 여러분, 가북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 들어야 되잖아요. 열세합니다. 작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은 가북교회는 많은 기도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고난주간을 헛되이 보내시겠습니까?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가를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하시고 이 한 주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